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4천만원대에서 5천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GV80, 제네시스 GV80 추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4년 2월 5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지역에는 총 159대의 GV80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2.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7,000km, 네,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GV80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4,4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 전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보시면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보시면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보시면 87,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상처나 이런 거 없는 깨끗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도 시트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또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제네시스 GV80 2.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7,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4,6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다크블루, 블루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보시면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보시면 67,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 시트 상태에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도 역시나 양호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ASCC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7,000km, 상당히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12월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A급 상태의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GV80 2.5 가솔린 4륜 차량입니다. 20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6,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4,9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 시트 상태, 깨끗한 편으로 보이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의 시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86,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또한 빌트인 캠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활용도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 트레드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편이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22인치 휠, 아무런 기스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6,000km, 네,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네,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네, 네 번째 차량 GV80 2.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21년 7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4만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도 굉장히 좋고요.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5,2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 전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차량이고요. 휠 보시면 눈에 띄는 휠 개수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외관 색상 화이트 바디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보여집니다. 계기판 보시면 4만 킬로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또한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도 양호한 편입니다. 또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뒷좌석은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XCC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설명도 아주 좋고요. 네, walk-in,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네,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GV80 2.5 가솔린 4륜 기본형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만 킬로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5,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외관 보시면 약간의 녹색 빛이 도는 색상인데 정확한 명칭은 브런즈윅 그린이라는 네, 색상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색상이고요. 전면부, 후면부, 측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네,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8만 킬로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화이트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네, 후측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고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walk-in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핸들의 ASCC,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네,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만 킬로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네, 올양호 등급의 A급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4천만 원대에서 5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의 GV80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번호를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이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계셔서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